자, 이번에는 우리말 영어 중에서 이번에 한번 그릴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릴, 그릴, G R I L L 맞나? 난 뭐 영어 전문가가 아니어서 틀릴 수도 있어요. 그릴이 이거 뭐 고기를 구워 먹고 하는데 쓰는 거잖아 이게. 응? 불판? 불판 뭐 솥단지 뭐 그런 계통이죠. 그릴. 그릴 위에다가 이렇게 고기 얹어 놓고 굽잖아. 근데 이 그릴이 이게 우리말이더라고. 왜 그럴까요? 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릴이 왜 우리말일까? 아, 그냥 그대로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해주면 우리말, 응? 그을리다 있잖아. 그을리다. 응? 그을릴 이거네. 그을리다. 게 검게, 응? 거뭇거뭇하게 이제 태우고 굽고 그러는 거죠. 그을리다, 그을릴, 응? 그슬릴, 응? 분명히 있잖아. 똑같은 거 아니야, 완전히 이건. 응? 그을릴, 그을릴이 그 그릴이네 그대로. 그렇죠? 이래도 이래도 이 그릴이 우리말 아닙니까? 분명히 우리말이죠. 이 불에 그을리고 뭐 굽고 이런 거는 그런 그런 말들은 세계 언어가 하나일 때 그 하나 그 하나가 뭐 사실은 산스크리 산스크리트어죠. 산스크리트어가 동서 언어의 뿌리예요. 전 세계 언어가 이거 하나였어. 동서 언어의 뿌리라고. 근데 이렇게 응? 몇천 년, 몇만 년 흘러도 이런 말은 변하지가 않죠. 불에 굽고 삶고 이런 원시적, 응? 최초의, 인류 최초의 요리, 먹고 사는 문제, 의식주 관련 언어가 바뀌겠어요? 안 바뀌겠어요? 몇천 년, 몇만 년 지나도 그을리는 거, 굽는 거 이런 말은 안 바뀐다고. 아무리 예? 세계의 언어가 많아도, 응? 많다 하더라도 바뀌질 않는다고. 그러니까 그대로 남아있는 거야. 응? 굽다도 있지, 굽다. 응? 굽는다, 굽다. 응? 굽다가, 굽다가 그대로 뭐겠어요? 쿡, 쿡. 응? 쿠키는 굽기야, 굽기. 이런 거, 이런 거 바뀌지 않는 그런 언어죠. 그 중에 하나가 지금 그릴 하나가 발견됐습니다. 그릴. 자, 우리말 영어 하나만 하면 또 서운하잖아. 최근에 또 발견한 거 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쉘터가 있더라고. S H E L T E R. 내가, 내가 이 쉘터가 이제 여기저기에 쓰여져 있어요. 도시 여, 여기저기에 쉘터라고 하는 게 쓰여져 있어. 내가 에, 이런 데 가서 이렇게 앉아 있고 그러는데 이거 보니까 우리말이야. 왜 우리말일까요? 간단히 얘기하면, 그대로 얘기하면 이건 그냥 우리말 쉴터예요. 쉴터. 내가 앉아서 쉬었거든. 이거 쓰여진 곳에서는 어김없이 내가 앉아서 쉬었어요. 보니까 그냥 쉴터야. 쉴터.
사람들이 쉴 수 있는 터다, 땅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쉘터는 분명히 쉴터 우리말이 되겠습니다. 쉘터, 쉘터에서 다 쉬잖아요, 사람들이. 이게 이게 응? 수메르 수메르 기록, 점토판 기록에, 응? 아, 내가 이거 또 괜히 심심해서 하는, 뭐 의미 유사해서 어? 심심해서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수메르 점토판을 해석할 때 그, 그 아마 수메르 점토판 해석의 권위자가 제카리아 시친인데, 시친, 제카리아 시친이 있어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 점토판 해석한 거를 다시 이제 한국어로 번역을 이렇게 해서 보다 보니까 그게, 그게, 그게 아마 누굴까? 조철수 박사일까? 조철수. 얼마 전에 돌아가신 유명한 수메르, 뭐 유대교, 기독교, 응? 뭐 신화 전문가가 있어요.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서는 최고 전문가지. 없어요. 이 사람밖에. 조설, 조철수밖에. 근데 이 책을 이렇게 한국어 번역판을 만들다 보니까 수메르어로 쉼터가 있더래. 쉼터. 쉼터가 있는데 <laughs> 열심히 이거를 해석해 보니까 그냥 우리말 쉼터더래. 쉼터. 그냥 <laughs> 우리말 쉼터. 쉼터 맨날 쓰잖아요. 응? 요새는 뭐 쉼터가 많이 생겨가지고, 응? 우리나라가 먹고 살만해져가지고, 어? 여기저기 공원, 쉼터 잔뜩 만들잖아. <laughs> 세상에. 아, 그, 그리고 지금은 뭐 우리 역사 바로 알기 이런 유튜브를 보면은, 우리 역사 바로 알기라는 유튜브를 보면은 그런 얘기도 있어요. 아, 수메르하고 우리나라는 같은 언어를 썼다. 이런 강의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수메르에 대한 강의가 많이 나오는데, 수메르 같은 언어 썼다고 그런, 그런 얘기도 나올 정도야.
이래도 안 믿을 거예요? 내가 지금 농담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쉘터가 그대로 쉴터더라 이거야. 쉴터. 응? 센터. 응? 터, 터는 맨날 쓰잖아요. 우리 뭐 터가 세다, 터가 안 좋다, 응? 여기가 좋은 터다, 뭐 이런 말 쓰잖아. 맨날 터와 풍수 해가지고. 응? 센터, 센터도 우리말 영어라고 했잖아. 응? 뭐 얘기해주면 믿지를 않아. 어떻게 이럴수가. 에이, 택도 없는 얘기야. 이런, 이런 식의 반응인데, 그, 그냥 이거 기운이 센 터, 응? 센터. 우리말이에요. 그냥 기운이 센 터. 어, 어, 어느 곳이든지 정중앙이 기운이 최고 센터가 됩니다. 그래서 센터는 우리말이야. 센터가 우리말 영어이지. 쉴터 봐요. 쉴터. 요거 그대로 읽어도 아 그냥 쉘터라고 읽을 수도 있고 쉴터라고 읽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 자, 그래서 오늘 또 최근에 발, 응? 내가 문득 문득 그대로 발견한 우리말 영어 두 개를 얘기해 줬는데, 에, 지금 또 하나 우리말 영어로 생각되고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비주얼. 비주얼이라는 말 뭐 얼마나 많이 써. 요새 뭐 다 비주얼 비주얼 어쩌고 하잖아. 비주얼이 브이아이에스유엘인가? 비주얼 에스유이엘인가? 아, 뭐 내가 뭐 영어 전문가 아니고 하니까 나는 영어 <laughs> 영어도 모르겠네. <laughs> 잘 모르겠는데 이거 보니까 우리말로 생각돼요 지금 현재. 왜 그러냐면은 응? 비, 비추어라, 비추어, 응? 비추얼, 응? 비추어 얼, 응? 얼을 비춰라. 이 얼 빠진 놈아. 응? 요거 계통이에요. 요거 계통. 비춰지는 게 비주얼 있잖아. 비춰지는 게 비주얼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암만 봐도 암만 봐도 비주얼은 비추어 이거하고 관련된 우리말로 딱 보인다 이겁니다. 비춘다, 빛, 이 비춘다는 이 비춘다 할 때 요거는 여기는 압축하면은 비주얼 하면은 이 비주얼 이렇게 되잖아요. 사실은 응? 비, 비추 비추어 할 때의 빛, 우리말 그 빛이 빛, 빛으로 빛이 있어야 보이는 거거든. 빛이 없으면 안 보여요, 하나도. 빛이야 바로 빛. 그러니까 빛에서 나온 말이야 이게. 응? 비춰 비, 비춰진다, 네? 비춘다, 또는 뭐 비추어 얼, 얼 얼을 얼을 비추어줘야 보지. 얼 빠진 화면은 나오지도 않잖아요. 보통 보통 뭐 영혼이 없는 뭐 동영상이다 뭐 그런 말 쓰잖아요. 엉, 뭐 형편없는 그냥 나같이 이렇게 뭐 자연 풍경 그냥 찍, 찍어서 올리는 그런 거 보면 남들은 재미없다고 아 영혼이 빠진 응? 뭐 비주얼이다 뭐 그런 말 많이 쓰는데 사실은 응? 소울이 아니고 응? 얼이죠, 얼. 아, 얼을 소울이라고 해야 되나? 내가 그러니까 내가 얼 빠진 인간인가 봐. 얼 빠진 인간이니까 비추어 얼, 이 얼이 들어간 응? 비주얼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걸 못 만들어내고 있다 이거야. 하긴 뭐, 뭐 응? 아름다운 풍경 그런 거 뭐 어떻게 또 아, 얼을 응? 거기다가 얼을 또 집어넣어야 되는지, 아, 얼을 집어넣어 가지고 버무려야 되는지, 아휴, 아직 비빔밥에 약해가지고. 자, 이 빛, 빛, 빛에서 하여간 분명히 빛에서, 빛이라는 말에서 비추어, 비주얼 이런 게 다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빛이 있어야 보이는 거니까.
이 빛에서 나온 말로 여러분들은 뭐 도저히 알 수가 없겠지만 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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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은 알 수가 없지만 어, 뭐 비로 비로자나불, 응? 부처 중에서 비로 비로자나불도 있어요. 이거 그냥 우리말이에요. 비, 비, 비로 비로자나가 이게 빛이야, 빛. 그냥 그냥 빛입니다. 광명, 광명, 응? 광명 부처, 응? 비로자나불, 비로 비로봉, 응? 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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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에요. 바로 빛. 우리말 빛이야. 그대로 쓰여진 거야 이게. 응? 인도 말이 아니에요. 우리말이라고 그대로. 이거는 이거는 강상원 박사가 어? 강상원 박사도 얘기한 거야. 아, 비로자나 할 때 비로자나 이, 이 비로자 이거는 바로 빛이다. 빛. 응? 우리말 빛이다. 산스, 산스크리트 전문가. 하긴 뭐 산스크리트어가 아니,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한국어하고 아주 관, 관, 관계가 아주 깊어요. 자, 아이 그만해야지. 너무 많이 한 것 같네. 아이 하나 하나만 더 해야지 참 얘기해야 돼. 아, 이게 내가 이제 뮤지엄을 뮤지엄 어, 이거 우리말 영어다 이렇게 응? 얘기를 한 강의가 있는데 이거를 그건 내가 틀렸더라고. 처음으로 틀린 거 발견했어요. 아, 이건 아이작 아이작 아시모프 모프의 책을 읽다 보니까 책을 읽다 보니까 뮤지엄의 유래가 딱 나오더라고. 뭐 응? 신화, 신화로 떠나는 언어 여행이라는 책이 있는데 아, 그 책을 지금 그 책도 이 책도 이제 뭐 영어 공부, 외국어 공부하려면 이 책부터 읽어봐야 되겠죠. 이 책을 읽어주는 게 마침 나의 유튜브에 있어요. 나 유튜브에 있는데 에, 조영진 선생님께서 읽어주고 있죠. 그것 좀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그 책을 보다 보니까 뮤지엄에 뮤지엄은 우리말 무덤에서 나온 말이 아니더라고. 나 이거 뭐, 응? 뮤지엄 박물관이니까 박물, 박물관은 뭐 맨 뭐 왕릉, 응? 왕들의 무덤 파가지고 뭐 유물 전시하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또 응? 무덤하고 유사해 말이. 응? 뭐 국외음화 응? 응? 국외음화 같은 거야. 뭐 디, 디귿이 무덤, 무점, 응? 이런 국외음화야 뭐 세계적인 현상이니까. 아, 우리나라만 있던 현상이 아니에요, 이게. 전 세계 언어에 다 있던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아, 이건 museum은 맨날 뭐 왕들 무덤 파헤쳐 가지고 거기서 나온 유물 전시하는 어, 하는 게 박물관 아니냐 해서 이건 틀림없이 무덤, 우리말 무덤에서 나온 말이다. 우리말 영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이건 틀렸어요. 요 책에 보면은 분명히 예, 뮤즈라는 음악의 신에서 museum이 나왔대요. 뮤즈. 뮤즈라는 음악의 신 이름에서 예, museum, museum이 나왔다. 내가 틀린 거를 하나 바로 잡습니다. 자, 이상.